처음 하는 사람 있나?
나 처음 라미.
나 조금 해봤어 나는.
어, 너네들 그냥 하면서 배워라.
아,
왜 설명 안 해줘?
아니 일단은 그 그 들어와봐. 덕몽어스 켜봐. 일단 방 팔게요 제가.
오늘도 김동아만 존나 죽여야겠다 이 새끼.
아.
야, 야, 야 임상찬 오늘 성비 봐.
왜 이렇게
우리 오늘 진짜 친구 해야 돼.
저 나 어제 너 때문에 몇 번을 뒤졌.
아, 저 새끼 어제 세 번 죽인 걸로 그냥 눈깔이 돌았네.
겨드랑이님이 누구죠?
주세요.
됩니다.
라미.
라미님.
라미야.
겨드랑이가 자신 있으신 건가?
와, 근데 이
저 고소하세요. 저거 성희롱이야. 라미님 빨리 성적 수치심 느꼈다고 빨리 말해요.
아, 누구세요?
아니 왜요?
렛츠 덕몽어스.
렛츠 덕몽어스. 덕몽어스.
희댕님 레디 안 하면 희댕님만 죽일게요.
네. 라미 레디 안 하면 라미만 죽일게.
오늘 성비.
오케이. 나 스파이 너 뭐야?
어?
나 스파이라고. 너 뭔데?
너 스파이라고?
너 뭐냐고 빨리.
너 스파이라고?
그래. 아씨. 야, 아닌가 보다.
타요 형 오늘 잘 부탁드려요. 형 마이크 안 들려요. 말하고 계신 건가?
어위? 대박.
오케이.
어위라.
타요
왜?
타요가 타요가 샹들리에 했다.
어, 이거 이채환이 이채환이 오리다. 이채환이 오리다. 이채환이 오리다. 이채환이 오리다. 이채환이 오리다. 이채환이 오리다.
야, 나 스파이. 노래야, 나 스파이. 너 뭔데? 어?
뭐라고?
나 스파이라고. 너 뭐냐고.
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삼, 십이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!
야, 야, 이거 님들 저 이거 누가 나 죽이면은 그 바로 신고되는 거지.
그 샹들리에 옆에 쪽에 시체가 있었거든.
여러분들 그냥 이채환 달면 돼요. 이채환 샹들리에 사보타주 미션 하는 거 제가 봤습니다.
봤는데?
<laughs> 이채환 달면 돼 진짜로.
타요가 했어요. 타요가 전한 적 없어요.
아니, 이채환.
개소리 하지 마세요.
아니 이채환부터 달아봐. 나, 나 진짜 믿어줘. 나 진짜 믿어줘요.
있어요.
진짜 믿어주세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달지 마.
이채환 아니면 타용 도도새 생각하세요.
오케이 확인.
네. 잘 가라 오리 새끼야. 아 맞다니까 얘.
아 서로
도새 같은데.
아 진짜라니까.
아이씨.
아,
도도새다 도도새. 야 나이스다 인정? 아니 너 뭔데? 일로와.
형 여기 연인 있어 연인?
연인 있긴 해.
또 죽이면 두 명 킬 될 것 같은데?
야, 쟤 썰자.
뭐라고?
아니야.
말, 말.
꿀탱탱 오리다! 꿀탱탱이 오리다! 꿀탱탱이 오리다! 꿀탱탱이 오리다!
도도새지.
꿀탱탱이 오리다! 나 앵무새인데? 앵무새인데? 나 앵무새인데? 나 앵무새인데? 나 앵무 억타려나? 억타려나? 토마토는 억타다! 토마토는 억타다! 토마토는 억타다! 토마토는 억타다! 토마토는 억타다! 닥쳐 마인크래프트 비제이년아! 아니 같은 크래프트라고 같은 크래프트가 아니에요.
왜 저래 왜 저래?
예? 크래프트라고 다 같은 크래프트가 아니라고. 토마토는 억타다! 토마토는 억타다! 토마토는 억타다!
아 저 오빠랑 같이 안 다녀. 얘 직업 뭐야?
직업 뭐야 너?
아?
어.
직업 뭔데?
너 뭔데?
어 토마크 씨 어디 갔지? 토마크 씨. 토마크.
오, 오리예요 오리?
씨발.
네.
너 뭔데?
토마크.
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야 세찬아 두 명이 죽었어.
누가? 너 뭐?
두 명 죽었어.
너 뭐야? 토마토다.
나 왜?
두 명이 죽었어요.
토마토다 토마토다 토마토 오리다.
몰라.
오리다. 토마토 오리다. 시체 이거 뭐야?
아니가. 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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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. 아! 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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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.
아, 이걸 못 썼네. 아.
이거 그냥 그 서재 오른쪽에 시체가 있어가지고 제가 바로 눌러버렸습니다. 예, 뭐 누가 써는 건 못 봤고요. 일단 눌렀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근데 서재에 있었다고? 너, 너 왼쪽에서 왔잖아, 티뉴야.
뭔 소리야? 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있었잖아.
뭐냐?
나는 지한이랑 나랑 다누리 아닌 것 같은데? 어.
칸이도 아니야. 그러면은 꾸리뉴, 토마토, 방단이 세 명 중에 있는데?
아,
난 아니야. 난 절대 아니야. 나는 오른쪽, 난 아니 봐봐.
아니야, 저 진짜 저, 저,
방단이 먼저 가는 게 낫지 않나?
저 진짜 결백합니다. 저 진짜 아니에요.
아니, 내가 내가 날 수가 없다니까?
아, 이거 다누리 지한이 둘 다 맞는 것 같은데.
근데 아니 언니 아니면 거 아니야?
아, 아, 아니면 그러면은 꼬리가 너무 많이 살아남아가지고.
와, 이걸 나를 몰아가려고 하네. 이런 쓰레기 같은. 오케이. 야, 누리야, 너 뭐, 너 뭐니? 예.
너 뭐냐고?
나 스파이라고.
나 죽는데.
아니야, 일로와.
아니야.
아니야, 일로와.
뭔데?
다누리 오리다. 다누리 오리다. 흉내, 흉내. 흉내니까 스파이 스파이 하지.
야야야, 너, 너 직업 뭐야? 너 직업 뭐야?
어, 아 근데 내가 봤을 때
꿀탱탱 인정. 너 흉내쟁이냐?
꿀탱탱 오빠가 오리의 연인.
맞지 맞지. 나도 그건 거 같아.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.
그래서 지 오빠가 나, 나 오니까 갑자기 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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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.
어, 저거 말아- 나, 나 그거 들었어. 나 그거 들었어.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썰어 썰어 이랬다니까.
이거 마이크가 너무 끊겨.
그러니까 이게 오리인데 연인인 것 같아.
인정 인정.
내가 그거거든?
흉내쟁이? 너 뭔데? 너 뭔데?
그러니까 이 둘이 없다니까. 이 둘 찾아야 돼.
너 뭔데? 지한이님 죽어있으면은 탱탱이 형 달라고, 달라고 했는데 안 죽어있네요.
지티티랑 지한이랑 계속 같이 다니거든요? 계속 제가 이제 엿들으려고 했는데 못 엿들게 하시더라고요. 둘이 뭐 혹시 뭐가 있으신 건가요?
아까 그리고 아까 GTT 오빠가 나 있을 때 지한이 오빠한테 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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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거든.
뭐,
오리 연인인 것 같아.
우리 연인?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오리 연인인 것 같아 나는.
아니 찍지 마, 이 씨발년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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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 아니에요.
어!
아, 어! 저, 저 한 마리
암살자였네. 암살자였네.
저, 저 이거 아까 태형이랑 같이 있었는데 태형이가 흉내쟁이였거든요. 그래서 암살자가 쏜 것 같아요. 근데 태형이가 아까 말하기로 다누리님이 오리라 가지고 같이 둘.
뭐라고요? 자, 잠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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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 아 잠깐, 누리가 뭐 했다고 했다고요?
다, 그러니까 태형이가 흉내쟁이라서 다누리님한테 double kill double kill 이래가지고.
뭔 소리?
아니 네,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계속 탱탱이 형하고 다누리하고 계속 같이 다녔어.
같이 다녀가지고
개추요.
태형이의 유언대로 다누리님 먼저 가는 게 맞죠.
네, 유언대로 가야 돼.
오빠가 암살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내가
그러니까 저기가 그냥 그거
근데 태형이가 생각 없이 암살자로 그냥 쐈을 리는 없거든요.
아니 토마토 씨, 다누리 씨 억실 시, 억실 치는 거 보니까 당신도 이름 빨간색이겠죠.
아니 억실이 아니라 나는 애초에 탱탱이 오빠를 의심하고 있었잖아요.
저, 저는 태형이랑 다누리님이 연인이라서 같이 붙어 다닌 줄 알았는데.
나도 그런 줄 알았어.
내가 트롤인 건가?
아니면 다누리님이 무조건 오리 같은데요.
민심을 따르겠습니다.
그러면 토마토님 잘못.
아니 토마토 씨 왜 억실 존나 쳐요?
아니 억실이 아니라 나는 진짜 탱탱이 오빠라고 생각해.
내가 세, 생각하겠지. 너도 오리니까 흉내쟁이인 줄 알, 알았겠지. 미친 미친 사이코. 와 킬각 본다. 킬각 봐. 어이 어이. 으슥한 곳으로 데려간 다음에 나 썰려는 거지.
저리 가세요.
아 내가 죽어줄게요. 당신 직업 뭔데요?
저리 가세요.
당신 직업 뭔데요? 어 이거 혼자 들어간 다음에 어 으슥한 곳에서 시체 신고도 못하게. 어 얼씨구 얼씨구. 아 죽여보던가. <laughs> 아 죽여보던가. 이러고 시야 꺾이는 곳에서 확 나오겠죠? 어 옆에 있는 거 다 알아. 나와 나와라 이년아. 어디 갔냐 진짜? 어, 어 지한이님 이거 제 생각에 존마조 확실해요. 누리 쉴드 지리 지, 아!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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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같은 인재가 여기서 이렇게 죽으면 안돼! 됐다.
이게 그러면 틈메이로 씨인가 보네. 틈메이로 씨. 벌써 누구 죽인 거 아니야? 여기서 누가 지나갔나 보네. 이거다! 이 사람이다! 오지 마세요! 어! 틈메이로 씨다. 이거 틈메이로다. 아!
아니 아니 근데 세 명이 어떻게 죽었어?
야, 마토님 고수다.
우리 세 명이 죽어있던데 아까 이 라운드 때? 어떻게 세 명이 죽어있어?
내가 내가 이 킬 했어. 내가
아 너가 이 킬 했구나. 내가 다
억타라니까 바로 찢어 죽이더라고. 아, 근데 마토 타를 저런 텐션으로 해야 될 텐데.
나는- 아 꺼져!
아, 누가 떨어뜨렸어요? 개잘 떨어뜨렸어요.